세상에 어느 누구도 이만큼을 털리고도 건재한 사람은 세상에 누구도 없어. 억지 춘향으로 지금 뭔가 집어넣으려고 애를 쓰는데 이런 역사상에 이런 일은 없었다고. 이제 만약에 구속을 한대봐. 그러면 세계가 들고 일어나. 세계가 들고 일어날 거야. 기각이 돼도 이재명은 날개를 달 것이고 구속이 돼도 이재명은 날개를 달 것이다. 이래도 저래도 이재명을 죽일 수는 없다. 왜냐, 없는 걸 가지고 만들었으니까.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억지를, 억지 춘향으로 안 되는 거 뻔히 아는데, 누구, 누가 봐도 안 되는 거 뻔히 아는데 하고 있는 거잖아. 그게 재주를 피운다고 피우는데, 법기술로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데, 말도 안 되는 수준이지. 그런데도 그걸 밀어붙이잖아? 그 지금 윤석열이 인사를 하는 거하고 똑같아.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을 갖다가 앉혀놓는 거하고 한동훈부터 시작해가지고 거기 장관들 어느 누구 하나 능력이 되거나 검증된 사람 하나 있나 봐봐. 없어. 하나도 없어. 김행은 저런 사람은 자기가 지금 나왔다가 뭐 어떻게 당할 줄도 모르고 그저 좋아가지고 나왔다가 김건희가 혼자서 당하는 게 혼자서 사람들한테 씹히는 게 싫으니까 김행 같은 여자 살살 꼬셔서 너도 나와봐 해가지고 자기한테 올 화살을 다 그쪽으로 돌리기도 하는 거야. 안 그러고는 어떻게 저런 사람을 잘 알거든. 어떤 비리가 어떻게 있었는지를 그걸 알고 시키는 거거든. 그래서 실컷 한번 도마 위에 올려가지고 막 난도질을 당하고 씹히고 하다가 너덜너덜해지면 그냥 슬쩍 뭐 좀 해주는 척 하다가는 사람들이 도저히 안 된다 그러고서는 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써먹는 거야. 음, 다 일회용이야. 상상도 안 되는 여자를 내놓고 윤리관이 없어. 윤리도덕이 없어. 그러니 범죄자들만 싹싹 긁어다가 장관에 앉히려고 하잖아. 윤정권은 스스로가 자기의 그 명줄을 지금 줄이고 있는 거야. 그런 사람들 한 명, 두 명 올라오다가 국민들이 도저히 이제는 역겨워서 못 보겠다 이렇게 되면 그것 하나도 도움이 안 되는데, 근데 하기사 김건희도 사람들이 그냥 넘기고 있는데 김행 정도야 또 이럴 수도 있겠지. 김건희도 찬양을 하는 사람이 있잖아. 그러니 그런데 이언주까지 징계를 했다고?
이언주를 징계를 자기네들이 어떻게 해? 전 국회의원이고 당원이라고. 그런데 그럼 국힘 당원은 국힘당을 무조건 지지를 해줘야 돼? 그러면서 뭐라 그래? 자기네들이 국힘당이 민주당 보고서 뭐라고 그랬잖아. 이재명을 팔아, 자기 당대표를 팔아먹는 사람이라고. 그런 사람 이렇게 민주당이 막 그러니까 가결한 사람들한테 대표를 아버지를 팔아먹는 거랑 마찬가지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나오니까 국힘당 쪽에서는 같은 민주당이라고 의견이 다르면 안 되냐 이랬잖아. 국힘당인데 자기네들하고 의견이 다르면 안 되는 거야? 징계를 해야 돼? 그러면 이언주를 징계를 하는 정도면 국힘당에서, 그러면 민주당에서는 그 가결표를 던진 사람들은 징계 정도가 아니지. 완전히 처단을 해버려야지. 아니 걱정해도 큰일인 거야? 자기네들이 지금 부끄럽다 이 소리야. 부끄러운데 건드리지 마 이 소리지 뭐. 이언주가 말은 바른 말 하는 거잖아. 도대체가 대한민국 사람이면 저럴 수가 없다 이런 소리거든. 오죽하면은 민주당에서 나와가지고 국힘당을 갔는데 국힘당이 내가 생각하던 그런 국힘당이 아니다. 창피해서 죽을 지경이다 이런 소리거든. 그런 거를 다들 느껴야 하는데 국힘은 다 느껴야 하는데 이언주가 그런 이야기를 한다고 자기네들 그런 말 못하는 그 신경이 건드려졌나 보지. 같은 여당 안에서 편파적이라고? 아니 편파적이고 당파적이고 국힘이 그런 거라도 있는 줄 알아? 그런 거 없어. 그냥 윤석열의 그 말 그대로 시다바리들이야. 아무런 아무런 자기네 줏대도 뭐도 없고 국힘당은 그 누구야 이준석 잘라낼 때부터 알아봤어. 이준석 자르고 그다음에 안철수 또 나경원 홍준표 자기가 생각하기에 앞으로 머리가 좀 커서 어, 한마디 할 만한 사람들 초장에 싹 눌러버렸잖아. 그런데 이언주 이제 막 올라오잖아. 이언주 보고 국힘 대표되라고 막 이러는 사람들도 나오잖아. 이언주가 대통령 되라고 이런 소리까지 나오잖아. 그러니까 안 잡겠어. 이제 잡아 죽여야지 자기네들이 어디서 건방지게 이러면서 이제 어, 그러고 나오겠지. 그러니까 제대로 된 사람들은 알지. 지금 얼마나 국힘이 엉망진창으로 망가지고 있는지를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 제대로 된 국힘 보수들은 이언주가 저렇게 나서주는 게 고맙지. 안 그러면은 자기네들은 정말 처참하고 존재 가치가 없어서 도대체 윤석열 때문에 이게 무슨 개망신이냐 이러는 거잖아. 망신도 이런 망신이 세상에 없다는 거지. 어디 나가서 국힘 국회의원이라는 소리 감히 못한대 요새는. 어디서 돌 날라올지 모르고 그래서 안 돌아다닌대 아예.
닭의 모가지를 비틀어도 그 자기가 닭이야. 새벽을 알리는 게 닭이잖아. 그러면 자기를 닭에 비유했다는 말은, 새벽이라는 말은 새로운 세상을 뜻하거든. 새로운 세상이 온다는 말이야. 새로운 세상이 온다는 걸 알리는 닭의 역할을 하겠다. 목이 비틀려도 하겠다. 이 소리잖아. 훌륭해.
많이 이렇게 내려갔어요.